어떤 이가 말하였다. 저는 정토를 불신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정토를 깔보고 가지 않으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제가 가고자 하는 곳은 다른 사람과 다릅니다. 동방에 부처님이 계시면 동쪽으로 가고 서방에 부처님이 계시면 서쪽으로 갈 것이며 사방과 상하, 천당이나 지옥이라도 부처님이 계신 곳이면 저는 어디든 따라갈 것입니다. 천태지자대사나 영명선사, 그 밖에 여러 정토를 찾는 분들처럼 서방극락세계에만 집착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논설은 그 말과 뜻과 명분이 매우 고상하고 깊고 오묘하다 하겠으나 그렇다고 그대로 순종할 수는 없다. 경전에서 말씀하셨다. 예를 들면 어린 새가 나뭇가지에 앉을 수 있는 것은 날개가 이미 다 자라 몸이 튼튼하고 기운이 왕성하기 때문이다. 그래야만 비로소 창공을 날아올라 사방팔방으로 마음대로 날아갈 수 있는 것과 같다. 처음 보리심을 발한 자는 결코 가능한 일이 아니다. 세존께서는 위제의 부인에게 열여섯 가지 관법을 보이시면서 먼저 석양에 북을 매달아 놓고 마음의 서방을 집중하게 하였다. 그리고 어떤 고덕은 앉고 누울 적에 반드시 서쪽을 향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어찌 어느 곳이고 모두 불국토인 것을 알지 못해서 그랬겠는가. 대해탈인이라면 임의대로 갈 수 있겠지만 만약 그렇지 못하면 간절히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연지대사.